은퇴 후 이탈리아 남부를 생각할 때 왜 남서부부터 정리해야 할까? 은퇴 후 이탈리아 여행을 준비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남부에서 가장 헷갈려 하십니다. 북부는 비교적 명확합니다. 중부도 핵심 도시가 분명합니다. 그런데 남부로 내려오면 갑자기 지도가 복잡해집니다. 나폴리, 아말피, 포지타노, 마테라, 시칠리아. 이름만 들어도 가고 싶은 곳들이 한꺼번에 쏟아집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이것입니다. 남부는 어디까지 가야 할까요? 아말피만 보면 되는 걸까요? 마테라도 넣어야 할까요? 시칠리아는 꼭 가야 할까요? 이 질문의 공통점은 많이 가고 싶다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은퇴 후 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많이 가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덜 힘들게 다녀왔느냐가 여행의 만족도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남부는 지리로 나누면 오히려 더 헷갈립니다. 이곳은 지도 기준보다는 여행 방식 기준으로 나누는 것이 훨씬 이해하기 쉽습니다. 남서부의 중심은 나폴리입니다. 나폴리는 이탈리아 남부에서 가장 중요한 교통의 중심입니다. 공항이 있고 고속철이 연결되고 기차와 버스, 페리가 모두 모입니다. 그래서 남서부 여행은 기본적으로 나폴리를 중심으로 반경 이동하는 여행입니다. 이 기준으로 보면 남서부에 포함되는 지역들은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나폴리에서 소렌토까지는 기차로 약 1시간, 소렌토에서 아말피까지는 버스로 1시간 반, 아말피에서 살레르노까지는 버스로 1시간 정도입니다. 이 지역들의 공통점은 자동차가 없어도 여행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기차로 이동할 수 있고 버스로 연결되며 계절이 맞으면 페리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자동차가 없어도 된다는 말이 곧 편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탈리아 남서부는 접근성은 나쁘지 않지만 지형은 쉽지 않습니다. 계단이 많고 언덕이 많고 버스 대기가 길어지면 체력 소모가 바로 느껴집니다. 특히 아말피 해안은 이 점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곳입니다. 아말피 해안의 각 마을은 체력 난이도가 조금씩 다릅니다. 포지타노는 해변과 마을 중심부 사이에 계단이 300개 이상이 있어 힘든 곳으로 꼽힙니다. 아말피는 평지가 많고 해안가에서 두오모까지 가까워 포지타노보다 걷기 편한 편입니다. 라벨로는 고지대 마을이라 버스 정류장에서부터 언덕길이 이어집니다. 이런 지형 차이를 미리 알고 가면 숙소 선택과 일정 배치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계절에 따라 여행 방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말피 해안은 사진으로 보면 이탈리아 남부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가보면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는 곳입니다.
여름 성수기에는 사람이 몰리고 버스줄이 길어지며 계단과 언덕이 체력에 바로 영향을 줍니다. 특히 8월은 현지인들의 바캉스 시즌이라 혼잡도가 가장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겨울이면 덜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낮 기온이 10도에서 15도 정도로 걷기에 나쁘지 않은 날도 많습니다. 하지만 겨울에는 아말피 해안의 페리가 거의 운항하지 않습니다. 이 말은 곧 여름이나 준성수기에 가능했던 버스로 내려가고 페리로 나오는 이동 방식이 겨울에는 성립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겨울에는 바다 전망이 좋은 숙소보다 버스 정류장과의 거리, 이동 동선이 여행의 난이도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남서부 여행은 단순히 어디를 가느냐가 아니라 언제 어떤 방식으로 가느냐를 먼저 정리해야 합니다. 이 기준이 잡히면 폼페이는 어떻게 볼 것인지, 마테라는 어디에 넣을 것인지, 시칠리아는 이번 여행에 맞는지 그 다음 이야기들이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아말피 해안과 폼페이는 언제 가느냐가 난이도를 결정합니다. 이탈리아 남서부 여행에서 가장 많은 기대를 받는 곳은 단연 아말피 해안입니다. 사진으로 보면 이탈리아 남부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가진 곳이고 남부 여행의 상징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은퇴 후 여행 기준에서는 아말피 해안을 조금 다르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말피 해안은 아름다운 만큼 여행 난이도가 분명한 곳입니다. 절벽을 따라 이어진 지형, 계단과 언덕이 반복되는 마을 구조, 버스 의존도가 높은 이동 방식. 이 조건들이 겹치면 체력 소모는 생각보다 빠르게 찾아옵니다. 가장 덜 힘든 시기는 준성수기입니다. 아말피 해안을 언제 가는 것이 가장 덜 힘들까? 답은 준성수기입니다. 5월과 6월 초, 그리고 9월과 10월 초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다만 4월 중 부활절 연휴 기간은 유럽 전역에서 관광객이 몰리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활절은 매년 날짜가 바뀌니 여행 전 미리 확인하셔야 합니다. 준성수기에는 날씨가 비교적 안정적이고 여름만큼 붐비지 않으며 이동 방식의 선택지가 생깁니다. 페리가 체력을 가장 많이 아껴줍니다. 아말피 해안 여행에서 체력을 가장 아껴주는 요소는 페리입니다. 준성수기에는 나폴리와 소렌토, 살레르노와 아말피 해안 사이를 페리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주요 페리 회사는 트라벨마르, 알릴라우로, 포지타노 제트 등이 있고 노선과 시간에 따라 다르지만 버스보다 요금은 비쌉니다. 하지만 체력을 아낄 수 있고 바다 위에서 보는 해안 절벽이 그 자체로 하나의 관광이 됩니다. 페리는 현장 구매도 가능하지만 성수기와 준성수기, 주말에는 미리 온라인으로 예약하는 것이 좌석을 확보하는 데 안전합니다. 갈 때는 버스로 가서 해안가까지 걸어 내려가고 돌아올 때는 페리로 나오는 방식이 가능해집니다. 겨울의 아말피 해안은 전혀 다른 조건입니다.
겨울에는 아말피 해안의 페리가 거의 운항하지 않거나 운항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 시기에는 버스 의존도가 크게 높아지고 숙소 위치가 여행의 난이도를 결정하게 됩니다. 아예 위쪽 도로 소렌토에서 오는 시타버스가 닿는 곳 근처가 좋습니다. 아말피 해안을 연결하는 주요 버스는 시타버스입니다. 해안 도로를 따라 달리며 소렌토, 포지타노, 아말피, 살레르노를 연결합니다. 성수기에는 배차 간격이 30분에서 1시간이지만 비수기에는 1시간에서 2시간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좌석이 보장되지 않고 만석일 경우 다음 버스를 기다려야 하므로 성수기에는 여유 시간을 두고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폼페이는 체력이 허락하면 가는 곳입니다. 폼페이는 나폴리에서 기차로 약 40분이면 갈 수 있고 당일치기로도 가능한 곳입니다. 나폴리 중앙역에서 출발하는 치르쿰베수비아나 노선을 타면 폼페이 스카비역에서 내려 유적지 입구까지 도보 5분입니다. 하지만 폼페이는 계절을 가리지 않고 체력 소모가 큰 여행지입니다. 유적지가 넓고 그늘이 거의 없으며 바닥이 고르지 않습니다. 최소 2시간에서 3시간은 걸어야 하고 충분히 둘러보려면 4시간 이상 소요됩니다. 일정상 가능하다고 해서 반드시 넣어야 하는 곳은 아닙니다. 아말피 해안과 폼페이를 한날에 묶거나 체력 소모가 큰 일정으로 연속 배치하면 여행 후반부가 급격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힘든 곳은 하나씩만 넣는 것. 아말피 해안을 충분히 본 날에는 다음 날을 가볍게 비워두는 것. 이 기준만 지켜도 남서부 여행의 만족도는 크게 달라집니다. 마테라와 시칠리아가 남부에 포함되지만 나눠야 하는 이유. 아말피 해안 다음으로 많이 언급되는 여행지가 있습니다. 마테라와 시칠리아입니다. 사진으로 보면 두 곳 모두 이탈리아 남부 여행에서 놓치면 안 될 곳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남서부 여행을 계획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마테라도 함께 가야 하지 않을까? 시칠리아까지 내려가야 남부를 다 본 게 아닐까? 하지만 이 두 곳을 남서부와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이 훨씬 현실적입니다. 마테라, 남동부에서 따로 다뤄야 하는 도시입니다. 마테라는 독특한 풍경을 가진 도시입니다. 절벽과 동굴 주거지. 사진으로 보면 분명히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마테라는 이동과 체력 측면에서 조건이 분명한 여행지입니다. 계단이 많고 고도 차가 크며 도보 이동이 기본입니다. 마테라의 사시지구는 좁은 골목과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어 캐리어를 끌고 다니기가 쉽지 않습니다.
숙소까지 짐을 옮기는 것 자체가 하나의 체력 소모가 됩니다. 무엇보다 남서부에서의 접근성이 좋지 않습니다. 나폴리나 살레르노에서 마테라까지는 기차 직행이 없어 버스로 환승하거나 여러 구간을 거쳐야 합니다. 이동 시간만 3시간에서 4시간 이상 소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마테라는 대중교통 중심의 남서부 여행 일정에 무리하게 끼워 넣기에는 부담이 큽니다. 자동차 여행 기준으로 보면 마테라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차로 접근이 가능하고 동선만 맞추면 여행 자체는 가능합니다. 마테라는 남서부 여행의 일부라기보다는 자신의 상태에 맞춰 선택하는 선택 관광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아말피 해안과 나폴리에 집중하고 싶다면 마테라는 과감히 다음 여행으로 미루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칠리아는 조건이 맞을 때 따로 시간 내서 다녀올 곳입니다. 섬이고 도시 간 거리가 멀며 이동 자체가 여행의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나폴리에서 시칠리아의 팔레르모까지는 페리로 약 10시간, 비행기로 1시간 정도입니다. 시칠리아 안에서도 팔레르모에서 타오르미나까지 기차로 3시간, 타오르미나에서 아그리젠토까지는 4시간 이상 소요됩니다. 대중교통만으로는 일정이 무거워지고 여행 속도가 느려집니다. 시칠리아는 아말피 해안처럼 반경 이동 여행이 아닙니다. 시칠리아는 자동차 여행이거나 투어를 전제로 한 여행입니다. 이 조건이 없다면 이동에 지치기 쉽고 여행의 만족도가 오히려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시칠리아는 이번 남서부 여행에 억지로 포함할 곳이 아니라 조건이 맞을 때 따로 시간을 내서 제대로 다녀올 여행지입니다. 마테라와 시칠리아를 분리하면 여행이 가벼워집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보려는 여행보다 이번 여행에 맞는 곳만 선택하는 여행이 훨씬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남서부 여행의 범위는 명확해집니다. 아말피 해안과 나폴리가 핵심입니다. 폼페이는 체력이 허락하면 넣고 마테라는 남동부에서 따로, 시칠리아는 다음 여행으로 미룹니다. 이 기준을 세우는 순간 일정이 정리됩니다. 언제 가야 가장 덜 힘든가? 이동수단과 숙소를 한 번에 정리하기. 이탈리아 남서부 여행에서 마지막으로 반드시 정리해야 할 것은 언제 가느냐와 어디에 숙소를 두느냐입니다. 나폴리와 아말피 해안의 이동수단. 나폴리에서는 관광객을 위한 시티 투어 버스가 운영됩니다. 주요 명소를 한 바퀴 도는 방식이며 한국 사이트에서도 예매 가능합니다. Hop on hop off 방식이라 원하는 정류장에서 내렸다가 다시 탈 수 있습니다. 처음 나폴리에 도착했을 때 도시 전체의 구조를 한눈에 파악하는 데는 분명 도움이 됩니다. 다만 이 버스는 도시를 깊이 있게 둘러보는 수단이라기보다는 윤곽을 한번 훑어보는 용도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아말피 해안은 다릅니다.
아말피, 포지타노, 라벨로 같은 해안의 소도시들에는 시티 투어 버스는 없습니다. 대신 이 지역의 이동은 지역 버스와 소규모 미니버스 투어, 그리고 계절에 따라 페리에 의존하게 됩니다. 해안 도로를 따라 달리는 지역 버스는 관광용 설명을 해주는 버스는 아니지만 절벽과 바다를 끼고 이동하는 구조라 이동 자체가 하나의 풍경 감상이 됩니다. 마을의 높은 곳과 해안가까지 연결해주거나 마을과 마을을 연결해줍니다. 시니어 여행자라면 해안가까지 구경하시고 마을 높은 곳에 있는 시타버스를 다시 타러 원위치하실 때 이용하시거나 페리와 병행하는 이동 방식이 훨씬 덜 힘듭니다. 페리 운항 시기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아말피 해안의 주요 페리는 아말피와 포지타노, 살레르노 사이를 바다로 이동할 수 있고 버스로 내려가고 페리로 돌아오는 방식이 가능해집니다. 반대로 11월부터 2월까지의 겨울 시즌에는 중단되거나 아주 제한적으로만 운항됩니다. 그래서 겨울과 초봄에는 페리를 전제로 아말피 해안을 이동하는 계획을 세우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보셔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버스 중심 이동, 택시나 렌터카 기반 이동이 주가 됩니다. 짐 보관 서비스를 활용하세요. 아말피 해안을 이동하면서 큰 캐리어를 끌고 다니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나폴리 중앙역이나 소렌토역에는 짐 보관 서비스가 있습니다. 역 내부의 데포지토 바가글리, 즉 민간 짐 보관 서비스를 이용하면 큰 짐은 맡겨두고 가벼운 가방만 들고 아말피 해안을 다녀올 수 있습니다. 숙소는 어디에 두는 것이 좋을까? 많은 분들이 아말피나 포지타노에 숙소를 잡고 싶어 하십니다. 하지만 이 두 곳은 마을 자체가 크지 않고 숙박시설 수가 많지 않습니다. 성수기와 준성수기에는 가격이 빠르게 오르고 선택폭도 넓지 않습니다. 또한 아말피나 포지타노는 소렌토나 살레르노보다 비싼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은퇴 후 여행 기준에서는 아말피 해안을 숙박지로 두기보다는 방문지로 두는 방식이 오히려 더 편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거점은 소렌토와 살레르노입니다. 소렌토는 나폴리에서 기차로 바로 연결되고 숙소 선택폭이 넓으며 아말피 해안을 당일치기나 반나절로 다녀오기 좋은 거점 도시입니다. 소렌토 자체도 절벽 위 마을이지만 중심부는 평지가 많고 상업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편의성이 높습니다. 살레르노는 아말피 해안을 드나들기 위한 관문 역할을 하는 도시입니다. 기차 접근성이 좋고 로마로 바로 올라가는 직행 기차가 있어 여행의 마지막 날 이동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살레르노에서 로마까지는 고속열차로 약 2시간 반 정도입니다. 나폴리 in 살레르노 아웃 구조는 아주 안정적인 선택이 됩니다.
통신 상황도 미리 알아두면 좋습니다. 아말피 해안은 산악 지형과 해안이 만나는 곳이라 일부 구간에서는 휴대폰 신호가 약할 수 있습니다. 특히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중간 구간이나 마을의 좁은 골목에서는 데이터가 잘 안 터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 시간표나 페리 운항 정보는 숙소에서 미리 확인하고 스크린샷을 찍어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주요 마을과 항구 근처에서는 와이파이가 되는 카페나 레스토랑이 있으니 필요할 때 들어가서 정보를 확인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은퇴 후 여행이 조금이라도 더 편안해지도록 앞으로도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여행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장소들과 viewpoint는 고정 댓글에 올려드립니다. 설명란에 세상 쉬운 여행 블로그 링크를 통해 여행 정보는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 쉬운 여행이었습니다.